자, 성경 톺아보기 시즌 투 오늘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예, 오늘 히브리서입니다. 히브리서 열세 장인데요. 히브리서는요, 사실 조금 어려운 책이에요. 우리가 많이 읽는 책인데 어려운 책인 게, 여기 편지는 편지인데 편지 쓴 사람 이름이 없어요.
네.
뭐 누가 썼다 이런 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좀 해석이 많은 방향으로 막 이루어져 왔어요.
어. 네. 음, 음.
지금도 아직 많은 방향으로 해석하고 있는데, 저희는 오늘 그냥 제일 읽기에 쉬운 방법, 또 많은 분들이 그래도 동의하는 방법으로 해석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음.
전통적으로는 사실은 그냥 바울이 썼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왜냐하면 그냥 바울 서신 사이에 들어있으니까 뭐 이게 바울이 또 제일 많이 썼잖아요.
음, 음. 네.
근데 사실 바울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바울은 보통 글을 쓸 때 인사말이 딱 정해져 있어요.
음.
나 바울은 누구누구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바라노라.
음, 네, 네.
근데 인사말도 없고요. 또 바울의 스타일하고 많이 달라요. 바울은 보통 이제 앞부분에서 전반부에서 뭔가 복음에 대한 해설, 또 구약 성경을 인용하고 이러면서 복음을 해설하고, 후반부에서 그러니까 너희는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편지 글의 형식을 가지는데, 히브리서는 구약을 강의하면서 해설을 하고 그러니까 너희는 이렇게 해라.
어. 음.
또 구약을 강의하면서 해설하고 그러니까 너희는 이렇게 해라. 이게 계속 반복되는 패턴을 가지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아마 바울의 글은 아닐 것 같고요. 특히 확실한 부분은 십삼 장 이십삼 절 맨 마지막 부분에 우리 형제 디모데가 놓인 것을 너희가 알라. 그가 속히 오면 내가 그와 함께 가서 너희를 보리라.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 이 글을 쓴 사람은 감옥에 안 있었는데 디모데가 감옥에 들어갔다가 이제 감옥에서 디모데가 나왔으니까 내가 가, 디모데와 함께 너희에게 가겠다.
음. 어. 음.
이런 표현이거든요.
네.
어, 우리가 사도행전을 볼 때 또 바울 서신을 볼 때 바울은 감옥에 안 갔는데 디모데만 감옥에 간 적은 없어요.
아하.
<laughs> 그러니까 요 글은 적어도 바울이 쓴 것도 아니고 디모데도 아닐 건데, 그런데 이게 사실 이 사람이 의도적으로 자신을 숨기고 있진 않고요.
그렇구나. 예. 그 외에. 음.
전혀 보면 그냥 그냥 아는 거예요.
네.
서로.
음, 음.
말 안 해도 내가 쓴 거 아니까 굳이 자신을 표, 글에 쓰지 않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마도 일 세기 기독교의 지도자 중에 한 명이고 적어도 디모데와 관계가 있는 사람이면 바울 전도팀과 관계가 있는 사람인데 누군지는 몰라요.
음. 아.
그래서 보통은 뭐 아볼로다 아니면 뭐 마가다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별로 중요하진 않습니다.
음.
중요한 거는요, 누구에게 썼는가, 이 부분은 좀 포인트가 돼요.
그렇죠. 네. 음. 네.
전통적으로는 그냥 이 율법이나 제사제도와 예수님을 비교하는 게 많다 보니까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쓴 게 아니겠는가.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율법이나 이런 거에 관심이 많으니까.
음.
그래서 제목도 히브리인들에게 썼다 해서 히브리서라고 해왔거든요.
음, 네.
그런데 사실은 이제 현대에 발전된 연구, 현대도 아니죠. <laughs> 이제 뭐 좀 이후의 연구는요, 십삼 장 이십사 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과 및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요거 항상 편지의 마지막에 이렇게 문안이 있죠.
네.
그런데 이렇게 나와요. 이탈리아에서 온 자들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자, 보세요.
음.
이탈리아에서 온 자들이 지금 편지 쓴 사람과 함께 있는데 너희에게 문안한다는 거예요.
음.
갑자기 왜 이탈리아에서 온 자들 얘기를 할까?
네.
생각해보면 이런 얘기가 편지에서 언제 사용되냐면, 예를 들어서 나는 지금 한국에 있는데 내가 이탈리아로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어, 어.
그런데 지금 여기 한국에 이탈리아에서 오신 분들이 계세요.
음.
그러면 이탈리아에서 오신 분들이 여러분한테 안부 전해달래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네.
이게 딱 그런 맥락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 이 편지는 아마도 이탈리아. 이탈리아라고 하면 당시 로마가 있던 곳이죠.
네.
로마가 있는 이탈리아로 보내진 편지일 것이다.
음.
그러면 이탈리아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런 편지를 쓰고 또 본인이 디모데와 함께 직접 가겠다고 할까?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잖아요. 그 문제가 십 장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십 장에 보면 십 장 삼십이 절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음.
전날에 빛을 받은 후에, 그러니까 복음을 영접한 후에 큰 싸움이 한번 있었다는 거예요. 전날에. 그런데 전날에 있었던 싸움은 막 죽고 이런 싸움이 아니라 비방당하고 환난당하고 구경거리가 되고 이런 사람들과 사귀는 자가 되는 그런 환난이었는데 이제 다가오는 환난이 또 있어요.
음.
그 환난은요. 십이 장 사 절에 보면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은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않았다. 이러면서 이제 다가올 환난은 피 흘리는 환난이 다가오고 있다.
음.
자, 이탈리아에 있는 사람들이요. 이전에 한번 환난을 당했었는데 그때는 그냥 놀림거리가 되고 조롱거리가 되고 수치스러운 환난이었는데 이제는 피를 흘리는 환난이 다가오는 시점에 요 편지가 쓰였다.
음. 어. 네.
그럼 요게 언제일까 생각할 때 많은 분들이 주목하시는 시점이 에이디 육십사 년 네로의 박해예요.
네. 네로, 네로 황제.
그쵸?
예, 예.
요거 말씀드렸어요.
음.
그럼 전날의 환난은 뭐겠는가? 에이디 사십구 년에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요거 로마서 할 때 말씀드렸는데 클라우디우스 칙령으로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이 추방령이 내렸었어요.
아, 맞아. 다 흩어졌죠.
그래서 그쵸.
그래서. 예.
유대인들이 쫓겨나면서 비방거리가 되고 조롱거리가 되면서 유대인들이 추방당하는 일이 있었거든요.
음. 음. 네.
요게 아마도 전날의 환란일 거고요.
음.
그러나 그 환란보다 훨씬 큰 네로의 환란, 피 흘리는 환란이 이제 다가옵니다.
음.
우리 디모데후서 할 때 말씀드렸지만 이 갑자기 네로 황제가 사실은 원로원과 이 로마는요, 사실 처음부터 원로원 권력과 황제 권력의 갈등이 초기부터 있었어요. 이게 네로 황제 때 폭발하면서 이 에이디 육십삼 년에 네로가 원로원을 탄압하는 일종의 속주세 폐지라는 정책을 내놓게 되고 그에 반발해서 원로원이 네로를 공격하고 막 이런 상황 속에서 이 애매하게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 게 기독교 대박해가 시작되는 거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이 히브리서는 기독교 대박해를 앞둔 이탈리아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피 흘리는 일을 앞두고 있는 그 환란을 앞둔 이들에게 쓴 편지예요.
음. 아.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히브리서를 읽을 때 어떤 내용일지 기대하게 되는데요. 어떤 내용일까요? 과연 아, 조금 위험하니까 주님만 붙들고 좀 이렇게 숨어 지내라는 표현일까?
음. 음.
아니면 <laughs> 담대하게 그냥 나가서 죽으라는 표현일까?
네.
자, 어떤 게 나올까요? 참 안타깝게도 히브리서는요, 한마디로 요약하면요, 이겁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와 함께 그의 능욕을 지고 영문 밖으로 나가자.
아.
우리도 죽으러 가자.
고난. 음.
이 이야기를, 우리는 뒤로 물러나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라 우리는 앞으로 전진한다.
그렇군요. 네. 음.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히브리서 읽으실 때 여러분 주목하셔야 될 표현들이 뭐냐면요. 일 장 보면 일 장에서 예수님이 천사보다 훨씬 뛰어나다는 걸 논증해요. 시편 인용하면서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느냐. 그런데 예수님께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을 천사보다 훨씬 더 높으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요거를 노, 논증하는 이유는 그냥 예수님이 천사보다 높다는 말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 이 장에서 이 강해의 결론이 뭐냐면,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흘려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다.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에 범죄한 것도 공정한 보응을 받았는데, 즉 율법, 천사를 통해 주신 율법을 범죄한 것도 공정한 보응을 받았는데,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예수님이 천사보다 훨씬 더 높으신데 예수님을 통해서 주신 그 구원을 우리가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겠느냐. 자, 보세요. 경고하는 거거든요.
네.
배교할 것에 대한 경고. 이게 히브리서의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음. 아.
중간중간 계속해서 경고가 들어갑니다. 삼 장에서도요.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이런 경고들이 있습니다.
음. 네.
자, 배교에 대한 경고가 있다는 거는요. 반대로 말하면 지금 이 로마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의 상황이, 이탈리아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의 상황이 배교할 위험에 있다는 거예요.
예. 핍박 가운데, 예.
배교 왜 하겠습니까? 그쵸. 핍박이 있잖아요.
음, 음.
핍박이 있기 때문에 배교할 수 있는데, 여기서 또 이제 당시에 어떤 상황이 있냐면, 네로가 딱 정치적인 희생양이 필요했을 때 정치적인 희생양으로 소수파, 사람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소수의 폐쇄적인 일파를 딱 정치적인 희생양으로 선택하기가 좋거든요. 이 천구백사십 년대에 독일에서 독일 정부가 막 위기에 빠지니까 대공황 있고 그러니까 유대인들을 딱 지목해서 유대인 대학살을 시작하잖아요.
음.
그것처럼 딱 좋은 사람들이 유대인이었어요, 사실은.
음.
그런데 유대인이 이제 유대교와 기독교 두 부류가 있지 않습니까?
네.
문제는 유대교를 핍박하지 않았어요.
음.
왜냐하면 네로가 당시에 가장 사랑했던 여인이 사비나라는 여인이 있는데 이 여인이 유대교였어요.
아.
그래서 유대교는 핍박하지 않고 기독교만 핍박하는 거예요.
기독교만. 음.
그러니까 기독교인들 입장에서요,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왜냐하면 유, 그죠.
똑같이 하나님인데.
똑같이 하나님이니까 유대교로 돌아가면 핍박을 안 받는 거예요.
어. <laughs> 어. 예.
예수만 부정하고 여호와 하나님은 그대로 섬겨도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런 상황 속에서 배교를 굉장히 강하게 경고합니다.
아.
계속해서 이 경고 구절들이 반복돼요.
음.
자, 그러면서 또 반복되는 게 뭐냐면요, 고난에 대한 표현들이 반복됩니다. 어떤 식이냐면요, 예수도 고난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음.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요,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 장 십칠 절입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셨으니까 지금 너희가 그 고통과 죽음의 박해 속에 있는 것 주님이 놓아주실 수 있다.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시려 하신다는 거예요. 이 지금 이들이 처한 위기가 이거 아닙니까? 죽기를 매어서 죽기를 무서워해서 종노릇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를 깊이 생각하자. 그는 끝까지 그 고난 속에서도 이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셨으니 우리도 굳게 잡자, 이런 겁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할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충분히 동정하심을 받을 수 있어요. 오 장에서도요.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신다. 자, 뭡니까? 예수님의 고난과 우리의 고난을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네.
그러면서 이겨내라. 그리고 십 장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다가옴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자, 모이기를 폐한다 무슨 말이냐면요.
음.
당시에 이제 네로의 박해가 있으니까 이게 예, 그리스도인인 걸 걸리면 죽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그러면 좀 우리 당분간 모이지 말자.
각자 집에서.
그렇죠.
어.
각자 우리 각자 믿음 지키고 당분간 좀 모이지 말자.
음, 음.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사실 이 마음 충분히 이해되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우리 그럴 수 있잖아요.
예.
근데요, 히브리서 기자는요, 단호해요.
단호하네요.
굉장히 단호해요.
예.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말, 않으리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하면 믿음을 가진 자다.
아.
히브리서는요, 굉장히 강력해요. 굉장히 단호해요.
네.
그냥 모이고 순교하면 순교하는 거다.
음. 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십일 장 우리 잘 아는 믿음장이잖아요.
네.
이 믿음장에서 뭘 말합니까? 결국은 믿음으로 세상이 이기지 못하는 그 믿음으로 그들이 칼에 켜, 톱으로 켜고 칼로 썰리고 그러면서 죽임을 당해도 광야에 유리하는 것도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았으니 세상이 이들을 어쩔 수가 없었다 이거예요.
아. 음.
그러니까 우리가 <laughs> 믿음으로 나아가자는 거죠.
십이 장에 가서는요, 이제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계를 맺느니라. 사, 사실 제가 어, 이 부분에서 좀 번역이 조금 어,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게 징계라고 표현하거든요. 여기서 하나님의 징계, 지금 이 고난은 하나님의 징계다, 이렇게 징계라고 번역해놨는데 징계는 우리가 뭘 잘못했을 때 혼나는 거잖아요.
네. 음. 그건 아닌 것 같다, 정말. <laughs> 네. 그쵸, 그쵸. 예.
사실 지금 로마에 있는 기독교인들이 뭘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
음, 음.
이게 여기서 파이데이아라는 단어를 징계라고 번역했는데요.
네.
파이데이아라는 단어는 원래 이제 파이디온, 그럼 어, 아이들이거든요.
네.
파이디온? 이 다 선교단체도 있는데 파이데이아는 아이들을 양육하면서 훈육하는 걸 말해요.
음, 음. 음.
여기엔 징계도 포함돼요.
네.
아이들을 훈육할 때 이제 매를 대기도 하잖아요.
그쵸. 예.
근데 사실은 애들이 뭘 잘못하지 않아도 훈련할 때 아이들을 좀 어려운 상황에 내몰기도 합니다.
훈련의 개념으로. 음.
우리 아까 독수리 이야기했지만 독수리는 자식을 벼랑 끝에 던지잖아요.
그쵸. 네. 그렇죠. 예.
이게 파이데이아는 그런 어떤 훈육이라고 해석하는 게 좋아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 훈육은요, 사실 즐겁지 않아요.
그럼요. 힘들죠.
하나님이 또 때로는 막 우리를 어려운 상황 속에 놓으시고 안 도와주고 막 독수리가 벼랑 끝에서 자식을 던져버리고 안 도와주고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지만 그러나 그 연단을 통해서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으니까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예. 음. 아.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오 하리라.
아.
이거 어떤 상황에서 하는 말인지 다 아시겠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그러므로 예수도 거, 자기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영문 밖으로 그와 함께 그에게 나아가자.
음.
죽으러 가자는 거예요, 그냥. 예, 히브리서, 자, 요런 자, 이 책입니다.
예.
히브리서 이 편지는요, 정말 많은 이들을 아마도 순교자가 되게 한 편지였을 겁니다.
네. 음. 음.
오늘날 우리는 사실 그렇게 박해의 정황에 있지는 않지만 히브리서 읽으면서요, 우리가 정말 세상에 대해 때로는 세상과 대화하면서 세상과 소통하면서 우리가 세상을 주님께 이끌어야 되는 것, 요것도 반드시 붙잡아야 되는 가치지만 또 한편에서 우리가 때로는 박해와 어떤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나아가야 한다. 요 믿음을 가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히브리서 믿음장 있어서 다들 막 좋아들 하실 텐데, 어, 이 배경을 생각하면서 말씀을 하나하나 새겨보니, 아, 정말 비장한 말씀이네요.
예, 비장하죠. 예, 너무 비장하니까 약간 비장함을 낮추기 위해 퀴즈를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예. <laughs> 성경 덮어보기 알맹이 퀴즈 드립니다.
예, 히브리서에서 이 파이데이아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네.
징계라고 번역했지만 제가 훈육, 하나님의 파이데이아를 우리가, 우리가 때론 힘들어요.
음, 음.
하나님의 파이데이아는 결코 즐거운 게 아니지만, 어, 꼭 필요하다.
꼭 필요한. 음.
어, 제가 또 답을 <laughs> 죄송합니다. 어쨌든 하나님의 징계, 징계라고 번역해 놓은 단어가 있습니다. 그 훈육. <laughs> 죄송합니다. 왜, 왜 이렇게 흥분할까요, 제가?
일부러 이러시는 거죠? 일부러 이러시는 거죠, 지금?
죄송합니다. 너무 흥분해서 그런 것 같아요.
계속해서 지금.
예. 예, 그 훈육 또는 징계로 번역된 이 단어, 그리스어로 무엇일까요?
보기 드립니다. 일 번,
파이 주세요.
이 번,
파이데이아, 파이알 제곱.
삼 번.
<laughs> 예, 삼 번 파이알 제곱은 굉장히 그, 이거 수준 높거든요. 예, 이거 학생들은 아실 거예요.
네. 우리 목사님께서 굉장히 성경 해석해 주시고 설명해 주실 때 굉장히 반짝반짝 빛이 나시는데 그 알맹이 퀴즈에서 망가지시네요.
예, 제가 흥분하다 보니 또 이렇게.
겸손하셔서 내가 빛나는 걸 원치 않으셔서 그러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징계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훈육이 더 맞는 것 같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예.
자, 요 단어의 단어는 무엇일까요? 일 번 파이 주세요.
일 번 파이 주세요.
이 번, 삼 번 파이.
파이데이아, 파이알 제곱.
정답 우물정 구삼삼공 단문 오십 원 장문 유료 문자 카카오톡 대전 극동방송으로 지금 이십 초 안으로 들어오세요.
언약의 교회 말주노 바람보 무지개 교회 일곱 색깔 무지개 행복한 교회.